안녕하세요. 경제방앗간 주인장 마술사입니다. 지금 시간이 구월 십일 금요일 새벽 한 시를 조금 넘겼는데요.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잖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는 원래 비트코인을 다룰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상치 못하게 어제 코스피가 일 점 오 퍼센트 급락을 했어요. 도저히, 정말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정에도 없던 코스피와 삼성전자 주가 분석 영상을 이틀 연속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른 경제 유튜브를 보니까 잭슨홀 연설을 해석해야지 주가 전망이 가능한다는 둥, 테이퍼링이 뭐 어쨌다는 둥, 갑자기 뭐 사대 천왕이 등장해서 올라갈 종목을 찍어준다는 둥, 아니 뭐 얘네는 뭐 갈비천왕 뭐 굽네치킨 얘기하는 건가요? 뭐 그리고 규제폭탄을 맞은 카카오 네이버 주가 분석을 한다는 둥 이러고 있는데, 지금은 한가롭게 개별 종목 얘기를 할 때가 아닙니다. 상승장에서는 모든 종목이 좋아 보입니다. 개별 종목 분석이 유효해요. 하지만 지금은 시장에 균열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러면 나무에 해당되는 개별 종목을 논할 때가 아니라 전체 숲에 해당되는 코스피 상황을 논해야 될 때란 얘기죠. 지금은 시장 윤곽에 대해서 top-down이든 뭐 bottom-up이든 기본적 분석이든 기술적 분석이든 큰 흐름을 짚어줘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구독자 많은 경제 채널에 출연해서 서로 웃으면서 개별 종목을 추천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지금 숲 가장자리부터 타들어가고 있는데, 그 방송을 보는 투자자들은 그저께 또 어제 손실이 많이 나서 속으로 엉엉 울고 있는데 웃으면서 개별 종목이나 추천해주고 있으면은 뭔가 도움이 또 위로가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령 그런 제도권 사람들이 출연해서 개별 종목 얘기를 지금 당장 하고 있다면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보셔야 할 거는 개별 종목이 아니라 전체 시장 윤곽입니다. 시장 윤곽. 현재 시장 전체 상황에 대해서 꾸준하게 짚어주는 경제 유튜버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어떻게 한다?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시장 상황이 좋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경제방앗간 열두 번째 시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이슈는 간단합니다. 어제 네마녀의 심술이 아주 지독하게 나왔죠. 동시 만기일이었는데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코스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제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거든요. 즉 하루 사이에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그래프가 어떻게 됐는지를 업데이트 해드리는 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빻아드릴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는 큰 흐름인 코스피를 분석을 해봅니다. 그리고 대장주인 삼성전자 주가도 분석을 해드릴게요.
여기에는 수급 분석과 제가 직접 만들어낸 어, 기술적 분석 지표를 동원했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제 채널 들어가셔서 최근 영상 아무거나 하나 이상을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지금 이 영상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구월 구일 종가 기준 데이터로 작성됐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수급 관점 일 단계 분석을 해볼 텐데요. 이틀 연속 급락을 했고 과연 이 이틀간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제가 보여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우선 투자 주체별 순매도 상위 종목을 따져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제 알기 쉽게 미리 표시를 해놨는데, 첫 번째 카카오를 제일 많이 팔았네요. 외국인들은 이틀간. 그런데 이 카카오가 기관, 기관에도 예, 일 위 종목에 올라가 있어요. 안 보이시니까 제가 어, 파란색 잉크로 표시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위는 네이버가 있네요. 네이버 이 위. 네이버가 오른쪽에 어디 있죠? 여기 있죠. 네이버도 역시 기관들이 많이 팔았다는 얘기예요. 여기 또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이 어디죠? 여기 십이 위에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양쪽 기관과 외국인 순매도 리스트 중에 겹치는 종목을 지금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에코프로비엠. 예, 오늘, 아, 어제 상당히 많이 올랐죠? 구 퍼센트. 근데 에코프로비엠도 여기 있죠. 네, 그 다음으로는 셀트리온. 여기, 여기 있네요. 기관에는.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엘지생활건강. 어딨죠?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엘지전자. 어, 엘지전자도 네, 여기 있었고, 엘지전자가 어딨나요? 어, 여기 있죠. 네, 기관도 많이 팔았죠. 이렇게 양쪽 그 순매도 리스트에서 겹치는 종목들을 체크를 했는데, 파는 사람이 있으면 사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겠죠. 바로 개인이죠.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개인들 여기 순매수 상위 종목에 예, 나타나 있어요. 카카오, 네이버, 익숙한 이름이죠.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에코프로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생활건강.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짚어드린 점과는 아주 백팔십 도 바뀌어버린 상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시다시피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방송에서 수급 관점에서 보자면 외국인과 기관이 전기전자 업종을 엄청나게 집중적으로 팔아치웠어요. 이게 코스피 부진의 이유가 됐는데 고작 이틀이긴 하지만 구월 팔일과 구월 구일 코스피는 이틀 연속 급락한 게 맞아요. 하지만 전기전자 업종 매도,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의 책임을 돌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방금 전에 확인했다시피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 리스트 중에 전기전자 업종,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엘지전자 딱 하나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이 기간 동안 코스피는 엄청나게 급락을 했잖아요. 특히 어제. 그러니까 뭔가 이 팔월 오일과 구월 칠일에서 우리가 짚었던 그 이유가 지금은 통용될 수 없다는 얘기죠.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다시 전기전자를 패대기 칠지는 아리송하다. 뭔 얘기냐면 최근 이틀간 외국인과 기관이 전기전자 업종을 패대기 쳤다는 증거는 그 어디에서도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일시적으로 잠깐 이 매도가 멈춘 건지 아니면 다음 주에 갑자기 예전에 팔월 오일부터 구월 칠일에 그랬던 것처럼 다시 전기전자 업종, 업종을 패대기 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혹시나 해서 프로그램 수급도 살펴봅니다. 수요일에는 구백억 가까이 순매도를 때렸거든요. 근데 어제 목요일에는 삼백구십사억 순매수를 해버렸어요. 만약에 이게 외국인들의 비차익 순매도가 지수 하락의 주범이다 라는 논리가 성립되려면 여기 어제 마이너스로 표시가 됐어야겠죠. 예, 근데 정작 삼백구십사억 순매수했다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프로그램 수급도 어, 어제 지수 급락의 원인으로, 원인으로, 원흉으로 짚어낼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 이렇게 되면 다른 데서 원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단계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저의 피땀 눈물이 서려 있는, 예, 일명 오글오글 그래프. 자, 여기 녹색 선은 큰 손들이 취하고 있는 롱 포지션입니다. 제가 만들어낸 산식에 의거해서 그려지고요. 그리고 여기 주황선은 어, 개인들의 롱 포지션을 나타냅니다. 여기 이제 큰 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제가 잘못 적어 놓은 거예요. 개미들, 개인들의 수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합니다. 연두색 선이 하락을 하면은 주가도 하락을 해요. 연두, 연두색 선이 상승을 하면은 주가도 회복되고 상승이 됩니다. 주황선이 상승을 하잖아요. 주가는 하락합니다. 주황선이 하락을 하잖아요. 즉 개미들이 롱 포지션을 예, 줄인다는 얘기예요. 매도, 매도로 돌아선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 코스피는 오릅니다. 개인들이 롱 포지션을 취하면은 올라갈 주식도 안 오릅니다. 반대로 개미들이 주식을 팔면, 즉 주황선이 하락을 하면은 안 올라갈 주식도 올라갑니다. 그 점에 유의해서 한번 여기를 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죠 어제? 코스피가 상승하려면 이 연두색 선이 올라가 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누누이 강조를 했어요. 반대로 개인들이 주식을 팔아야지 요 주황선이 이렇게 고꾸라져야지만 코스피가 회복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틀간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요 원안을 보시죠. 앞불사 연두색 선은 예, 꼬리가 이렇게 내려갔고 주황선은 이렇게 올라갔죠. 결국 코스피는 누구의 말을 따랐나요? 네, 여기 예, 잘 아시다시피 급락을 해버렸죠. 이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점은 뭐 아까 제가 방금 전에 일 단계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수급이 어떻고 구도가 어떻고 이런 거 다 잊으셔도 돼요. 한마디로 외국인은 여전히 주식을 팔고 있고 코스피를 팔고 있고 개미들은 주워 담고 있다는 겁니다. 예, 승자는 누구 편? 바로 외국인들 편이라는 얘기죠. 큰손들의 편이에요. 오글오글 그래프 두 번째 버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검은 선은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의 모든 롱수급을 나타낸 거예요. 검은 선이 상승을 하면은 코스피는 하락을 합니다. 네, 검은 선의 이 꼭지점, 변곡점과 주가의 변곡점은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뭐다? 이거는 그 후에 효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무시해도 될 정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자, 검은 선, 즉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 포지션을 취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코스피는 회복이 됐죠. 하락하던 검은 선이 이 구간에서 평행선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보시다시피 여기 예, 상승이 멈추고 조정에 들어갔죠. 그 이후에 검은 선은 쭉 하락, 스키 타듯이 활강을 합니다. 코스피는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죠? 요, 요 부분에서 검은 선이 완만하게 바닥을 치고 올라갑니다. 우상향했죠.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요 부분 코스피는 다시 조정에 들어가요. 개미들과 반대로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하이라이트는 여기입니다. 여기 빨간 선으로 표시한 칠월 이십이일. 자세히 보시면 검은 선이 쭉 내려가다가 바닥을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쭉 보니까 코스피는 네, 어떻습니까? 하락하기 시작했죠. 언제부터? 칠월 이십이일부터. 네. 근데 최근 이틀간 어떻게 움직였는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시력 좋으신 분들이 유리합니다. 여기를 잘 보세요. 요 빨간 선 원. 원 안쪽을 보시면 검은 선이 거의 수직으로 날카롭게 치솟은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어떻다? 이 기간에 코스피는 이틀간 폭락을 했죠. 일부 시기에는 개인들이 주식을 사면 코스피가 올라가는 예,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곤 합니다. 동학개미 운동 때가 바로 그랬어요. 하지만 긴, 긴 시점을 놓고 본다면 개미들이 주식을 사면은 코스피 그리고 대형주는 정작 하락하기 일수입니다. 예, 높은 확률로 개미들과 코스피는 예, 반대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지금 개미들이 주식을 사고 있나요? 팔고 있나요? 보시다시피 개미들이 주식을 냈다 사들이고 있죠. 코스피는 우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급 분석 결과 요약을 해드릴게요. 구월 팔일부터 수급 패턴의 변화가 감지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단 이틀간의 이 결과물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 최근 이틀간의 지수 급락의 원흉이라고 해야 될지 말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제 내 마녀가 왔든지 갔든지 간에 변하지 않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뭐다? 외국인은 매도 포지션 변함없이 취하고 있고요. 개미들은 변함없이 매수 포지션, 주식을 냅다 사들이고 있어요. 특히 팔 일과 구 일에는 이 경향이 엄청나게 심해졌습니다. 아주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 해볼 차례입니다. 상승하면은 좋은 거예요. 지수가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반대로 하락을 하면은, 하락 추세면은 지수도 버벅거릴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뭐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 검은 선이 잘 나가다가 정점을 찍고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최근 이틀간 어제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 여기 포인트는 여기에요. 이 부분 검은 선이 정점을 찍고 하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제가 지지선을 그려놓았죠. 형광 녹색으로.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다면은 이건 코스피는 추가 후속 폭락이 불가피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검은 선이 요 지지선 A를 깨트리지 않고 잘 디딤판으로 어, 삼아서 반등에 성공한다면 코스피는 기사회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요 검은 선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갈지 말지는 이르면은 오늘, 오늘 금요일 아니면 늦어도 다음 주 월화까지는 결정이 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현재 코스피가 만만치 않다, 아주 안 좋은 상황이다 라는 거는 여기 요 두 번째 변동성 그래프에서도 잘 나타나는데, 역시 검은 선이 여기서는 뭐 지지선 이런 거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검은 선이 하락을 하면 안 좋은 겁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분석 결과 계속 저는 매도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 선이 상승할 때까지 매수 절대적으로 보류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성전자 주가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눈여겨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검은 선이 분홍색 영역 하단 라인 경계선을 뚫을지 말지를 매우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제가 강조를 했어요. 구월 구일 종가까지 반영을 해준 모습을 보니까 어떻나요? 검은 선이 분홍색 영역 하단 경계선을 뚫지 못하고 약간 하락으로 고개를 숙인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자세히 보시죠. 검은 선이 분홍색 영역을 뚫고 진입하지 못한다면 삼성전자 주가도 계속 위험한 상황이 지속된다. 이렇게 이해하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래프 한 개를 제가 더 보여드렸었죠. 바로 요 그래프인데, 파란 선이 여기 제가 중앙선이라고 표시한 선을 뚫고 올라가느냐, 부딪혀서 다시 도로 내려가느냐를 판단 기준으로 삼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어떻죠? 어제 종가까지 반영해준 모습을 보니까 네, 아쉽게도 여기 중앙선이 있는데 여기에 닿자마자 고개를 푹 숙인 모습입니다. 네, 결국 제가 보여드린 그래프 요 두 개에서도 삼성전자 주가가 그렇게 썩 좋은 매수 시그널을 발생시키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삼성전자 주가가 혹시나 어쩌면 만약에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제 비장의 무기 기술적 분석 이 단계에 등장을 시켰습니다. 가타부타 길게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라이브 영상 자세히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제 뭐라고 했죠? 지금은 여기 하늘색 영역이 이어지고 있다. 왜? 녹색선 아래로 내려간 빨간 선이 어제까지도, 아, 구월 팔일까지도 뚫고 올라오지 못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예, 거의 맞닥뜨리긴 했는데 빨간 선이 녹색선 위로 올라왔다는 증거는 발견되지 않아요. 구월 구일 종가까지 반영해준 모습을 제가 오른쪽에 등장시켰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쯤 되면은 확실하게 눈에 보이시죠? 빨간 선이 녹색 선 아래에서 약간 고개를 숙였어요. 네, 이거 안 좋은 신호예요. 왜? 빨간 선이 녹색 선을 뚫고 올라와야지만 삼성전자를 매수할 수 있는 국면이 펼쳐지는 건데, 고개를 숙이고, 심지어 제가 지금 여기 자세히 보니까 빨간 선과 녹색 선 사이에 갭이 약간 보입니다. 간격이 벌어졌어요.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제 삼성전자 분석 결과 요약해 드릴게요. 자, 방망이를 들고 경제방앗간의 상징인 이 방망이, 자, 뭔가 좀 강력한 게, 예, 임팩트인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야, 이걸 이렇게 활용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광선검입니다. 스타워즈 광선검 한번 켜볼게요.
자, 요약을 해드릴게요. 어제는 삼성전자 주가가 아주 중요한 고비에 도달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오늘은 그 고비에서 한 발 빼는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저께와 어제 주가가 많이 빠진 탓에 이 단기 급반등 할 확률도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이거 불을 한번 꺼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하지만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하시려면 제가 보여드렸던 각 그래프에서 매수 시그널 포착이 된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설령 급반등이 나올지라도 dead cat bounce에 불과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부화뇌동하지 말고 다른 개인 투자자들이 막 덥석 삼성전자 주식을 산다고 따라 사지 마시고 계속 매도 관점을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란색이잖아요. 최종 정리는 쿵떡 요약으로 해드릴게요. 코스피와 삼성전자 모두 매도 관점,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세요. 주가 변동성 구조가 여전히 좀 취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급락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괜히 급하게 남들 따라서 매수하실 필요 절대로 없습니다. 때가 되면 매수 신호가 출현할 거예요. 절대로 조급해 하실 필요 없고요. 그때 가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알찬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방앗간이었습니다. 안녕!